자, 뭔가 이 라텍스의 마찰력이 엄청나면서 공이 손에 딱 붙어버린 느낌이에요. 자, 하나, 둘, 셋. 자, 지난달에는 정말 오랜만에 골키퍼 장갑이 아닌 축구화 아디다스 프레데터 엘리트 제품을 리뷰했었는데요. 이번 3월달은 그 프레데터 축구화의 친구, 그리고 현재 대한민국 최고의 골키퍼 빛현우 선수가 착용하고 있는 장갑 아디다스의 프레데터 프로 하이브리드 프로모 솔라 에너지팩 제품을 한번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클래식한 디자인의 프레데터 축구화와 매칭되는 4가지 컬러를 사용했으며 검은색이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했으나 이 쨍한 오렌지 컬러가 더욱 눈길을 사로잡는 디자인입니다. 개인적으로 봤을 때도 디자인 굉장히 마음에 들고 아디다스가 역시 디자인 하나는 잘 뽑는 것 같아요. 아디다스 프레데터 프로 골키퍼 장갑은 크게 하이브리드 컷과 네거티브 컷 두 종류로 나오는데, 예전 모델을 리뷰했을 때 둘 다 제가 껴봤지만 개인적으로 하이브리드 컷이 더 편하고 공도 잘 잡히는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이번에도 저는 이 하이브리드 컷 장갑을 선택을 했습니다. 제가 오늘 리뷰할 모델은 선수 지급용 프로모 urg 1.0 라텍스입니다. GK 유니온 가서 살펴보시면 이 똑같이 생겼는데 urg 1.0, 2.0 해서 가격 차이가 나는 거 보실 수 있어요. 글러브의 구성은 모두 똑같고 차이점이라면 urg 1.0은 선수 지급용으로 조금 더 쫀쫀하고 끈적한 부드러운 느낌의 최상급 라텍스가 들어갔고, urg 2.0은 조금 더 퍽퍽하고 내구성 좋은 한 단계 낮은 라텍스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전 리뷰 영상에서 제가 urg 1.0, 2.0 모두 착용하고 테스트도 해봤는데 들리는 소문처럼 urg 1.0 라텍스가 정말 내구성이 너무 안 좋다 이런 부분도 딱히 없었고, urg 2.0 라텍스가 또 보급형이다 하기에는 너무 괜찮은 라텍스라서 이거는 뭐 취향 차이 혹은 개인의 주머니 사정에 의해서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난 몇 년 동안 아디다스 프레데터 프로 시리즈는 스트랩이 없는 일체형 골키퍼 장갑으로 나오고 있으며, 글러브 바디는 손에 꼭 맞는 밀착감과 편안함을 제공해주는 고퀄리티 니트 소재 글러브 바디로 제작이 되었고, 손등에 배치된 실리콘 그립은 장갑의 전체적인 유연성을 방해하지 않으면서 펀칭 시 더욱 강력한 컨트롤을 제공해주는 high definition 그립이 들어가 있습니다. 무게는 95g으로 좀 가벼운 편이며 가격은 정가 20만 9천원, 현재 GK 유니온에서 10% 할인된 가격 18만 9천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역시 메이저 브랜드의 대표적인 골키퍼 장갑답게 가격대가 좀 나가는 편이에요. 자, 그래서 장갑을 한번 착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각보다는 쉽게 착용이 가능합니다. 자, 일단 딱 꼈을 때 느낄 수 있는 거는 이 하이브리드 컷 라텍스를 장갑 안으로 집어넣어서 재봉을 한 거기 때문에 손끝에 약간의 걸리적거림이 있긴 있습니다. 그리고 전에 나온 프레데터 프로 제품들에 비해서 이 손목의 길이가 조금 짧아졌다고 합니다. 사이즈감은 손가락이 조금 조금 더 길게 나왔다, 이런 느낌이 있습니다. 뭐 전체적으로 착용감은 굉장히 좋고 일체형이라서 막 손에 꽉 낀다거나 이런 느낌은 전혀 없어요. 자, 그래서 제가 장갑 리뷰를 할 때마다 이 pre-wash에 대해서 질문 굉장히 많이 해주시는데, 제 기준을 말씀드리면 장갑을 처음 구매했을 때 이 라텍스에 비닐이 감싸져 있다, 이런 장갑들 제가 거의 pre-wash를 안 하는 편이고요. 비닐이 둘려져 있지 않고 그냥 나온 제품들도 있어요. 이런 장갑들은 제가 꼭 pre-wash를 하는 편입니다. 만족할 만한 라텍스를 느끼고 싶은 분들은 새 장갑 구매하셨을 때 무조건 pre-wash 한번 하고 사용하시는 걸 제가 추천을 드려요. 근데 저는 pre-wash 없이 바로 운동장으로 나가서 catching 테스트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 제가 URG 1.0 라텍스로 처음 공을 잡았을 때 그 충격 아직도 잊혀지지가 않는데, 과연 오늘도 그 감동을 똑같이 느낄 수 있을지 바로 한번 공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느낌? 약간 쇼트트랙 장갑같이 개구리 손바닥이 된 듯한 느낌이 있는데 확실히 간지가 있습니다. 자, 뭔가 이 라텍스의 마찰력이 엄청나면서 공이 손에 딱 붙어버린 느낌이에요.
오.
반응, 반응. 네.
어이.
에이.
어이.
에이.
어이.
에이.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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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 빼.
어이.
에이. 오호.
어이.
에이.
어이.
에이.
어이.
확실히 물건입니다. 손가락이 이렇게 싹 벌어져 있어가지고 그냥 손 딱 대면 잡히는 느낌이고, 생각보다 두툼한 느낌이라서 손에 가해지는 충격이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이번에는 물을 조금 묻혀봤어요. 라텍스가 조금 더 살아나는 느낌입니다. 훈련 시작.
어이. 어이.
네.
어이, 나이스.
에이. 에이.
어이, let's go.
확실히 잡을수록 잘 잡히는 느낌. 네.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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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나이스, 나이스. 에이, 간다. 에이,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아! 들어간다. 에이, 와야 돼, 와야 돼, 와야 돼. 와! 와, 안 되네.
하이세비 가야 돼.
죽음이에요, 죽음. 크로스를 잡으면서 일부러 펀칭도 몇 개 한번 섞어봤는데 이 펀칭 존 따로 뭐 패딩이나 추가 보호 기능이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펀칭할 때 이 충격 흡수는 그렇게 좋은 점수를 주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3월달 열혈 리뷰의 주인공은 우리 빛현우 선수의 골키퍼 장갑, 바로 아디다스의 프레데터 프로 하이브리드 프로모 urg 1.0 제품이었고요. 간단하게 총평을 내리자면 롤핑거 매니아인 제가 강력 추천드릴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만족스러운 골키퍼 장갑입니다. 자, 유일한 단점이라면 역시 가격대가 조금 나간다. 사실 이 urg 1.0 장갑에는 이 내구성이 너무 안 좋다 말들이 많았었는데 손바닥, 손끝, 손끝, 손바닥 미세한 스크래치가 있긴 하지만 그렇다고 라텍스 내구성이 극악이다 이런 건 저는 전혀 느끼지 못했습니다. 자, 그래서 정말 이제 조기축구 복귀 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다음 경기에서 요놈 착용하고 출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아디다스.